대륙의 실수 들어보셨죠? 중국산 아이티 기기 가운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을 역설적으로 표현한 말인데요. 대표 주자, 단연 스마트폰 업체 샤오미입니다. 샤오미의 가격 파괴 공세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수백만 원에 달하는 일 인용 전동 스쿠터를 불과 삼십만 원대에 내놨습니다. 베이징에서 서봉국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샤오미가 발표한 일 인용 전동 스쿠터 나인봇 미니입니다. 과거 부시 전 미국 대통령이 타다 넘어져 유명해진 원조 모델 세그웨이보다 크기는 절반 가까이 줄이고 성능은 더 높였습니다. 손잡이 없이 중심대를 무릎 사이에 끼면 저절로 균형이 잡힙니다.
暂时呢，只能达到十六点多。他们说会随着你驾驶时间越长，会逐步的去开放，呃，对你的这个速度的限制。
이런 제품 성능보다 더 놀라운 것은 바로 가격.
大家会有 担心，它不不 是希望大家享受玩平衡车的感
세그웨이가 천만 원 이상, 나인봇의 이전 모델이 이백육십만 원인데 비해 새 제품은 삼십오만 원에 불과합니다. 전 모델의 칠분의 일 수준으로 가격을 파격적으로 낮추는 것입니다.
讲蛮轻的，我可以跟大家再示 范一下，蛮轻的。一个普通 电和我们 以前的小米电
샤오미는 이와 함께 육십 인치 초고화질 유에이치디 티비를 팔십만 원대에 내놔 경쟁업체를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代表着还没有被广泛使用的高科技和新科技。
스마트폰 업체로 시작한 샤오미는 휴대용 스피커와 공기청정기 등 사업 영역을 넓히며 내년에는 노트북 시장에도 도전할 계획입니다. 대륙의 실수라 불리는 샤오미의 가격 파괴가 영역을 넘어 무한 확장함에 따라 국내 경쟁업체에도 적잖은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와이티엔 서봉국입니다.